하겠다는 거였던 거예요?
그러니까 이제 뭐 국가에서 주는 어떤 모든 지원금이라든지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중단하고 영화를 찍는다든지 어떤 방송을 한다든지 이런데 이제 출연을 못하게 한다든지 뭐 이런.
연예 대상에서 상 받는 거에 제외되는 건가요?
뭐 그런 것도 만일에 했겠죠.
그런 걸 수도 있겠다.
여러 가지, 여러
어.
예, 다 했겠죠.
가지로 괴롭히는 거지.
예.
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.
네.
어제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한 유진룡 전 문화체육부 장관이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칠월 퇴임 한 달 전 문화계 블랙리스트를 봤다는 겁니다.
리스트로 본 거는 이천십사 년 유월경으로 기억을 하고요. 뭐 굉장히 허접스럽게 에이포 용지에다가 뭐 몇백 명 정도 그 정도를 이름을 적어온.
자, 유진룡 전 장관은 그 군사정권 이후 처음 보는 리스트라며 허접하다고 이렇게 표현했는데, 그 야당 인사들을 지지한 예술인들이 주요 인물이고, 그 특히 그 영화배우 그 송강호, 김혜수, 그 영화감독 박찬욱, 시인 고은, 또 얼마 전에 그 맨부커상의 영예를 아는 작가 한강까지 그 포함됐습니다.
고은까지.
근데 또 재미난 게 보니까 시크릿 가든의 길라임 역을 맡은 하지원이도 여기 또 포함됐다는데, 이거는 현빈에 대한 질투 때문에 아닌가.
네, 거기에 있다고.
그거 확실하네. 그거는 이유가 확실하네.
그럴 수 있네.
네.
아니, 라이, 라이벌이라 이거죠.
그렇지.
아, 근데 요게요. 유, 유정 장관이 폭로한데 김기춘 실장이 요게 블랙리스트에 기획을 했다 이런 증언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.
이제 문체부에서 그 지원하는 펀드가 있어요. 영화마다 문화관광부 지원 쫙 있어.
네.
근데 이천십삼 년에 히트한 변호인 있잖아요.
음, 송강호 씨가 주, 예, 주연해.
송강호와.
어, 이 영화를 이제 김기춘 실장이 봤나 봐.
예.
그런데 나중에 스크롤 쫙 올라가는데 문체부가 딱 있는데 이 저런 영화를, 어? 저런 영화에 문체부가 지원을 했다고 혀를 차면서 그 영화 투자에 질책을 했대요. 그러고서는 씨제이까지 그 제재하라오 이렇게 지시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?
제재하라.
아, 네, 그래서 이미경 부회장이 사실은 이게 이제 대통령이 물러나라고 한 그 지시 받은 거 있잖아요.
제재하라오 이거.
예? 그거 내가 딱 그거 취재할 때 그 내용을 딱 보니까 그게 변호인이 영화에 연관이 돼 있더라고요.
어떻게 당연.
대중들한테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영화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영화에 대해서 그렇게 이제 관심을 가진 거고, 그런 걸 또 냉전적 사고 방식이라 그러잖아요.
그렇죠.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.
그래서 이 남한을 거의 이제 좌파들을 완전히 몰아내고 음. 남한을 통일시킨 다음에 이제 곧 북한이 무너질 테니까 통일 대통령이 되겠다는 것이 최순실이 박근혜 대통령한테 주술적으로 부여한 음. 어떤 사명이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상상을 한번 해봐요.